얀마크 방송. 예, 얀마크를 따봉과 구독을 하시면은 추첨을 통해서 아무것도 드리지 않습니다. 커여운 롤장이나 보십시오. 네, 수동 인트로였고요. 자, 지금 할 게임 <laughs> 줌마스 맛있게 얌얌. 이거 요즘 게임 아니야? 잠깐 보자. 2013년, 아, 맞네. 옛날 게임인데 이거 요즘 유행어잖아. 뭐, 누구누구스 이거. 예, 왜요? 띠용. 시간 안에 5,000점을 얻어라. 게임 방법. 시간 안에 5,000점을 얻어라. 추석 특집을 하고 있습니다. 고기를 불판에 올리고 고기 앞뒤를 적당히 익힌다. 익은 고기는 오른쪽 접시에 놓는다. 기회는 총 5. 이 게임 근데 졸라 어려워요. 이게 지금에도 못할 것 같아. 고기를 구워. 뒤집기 어떻게 하지? 오, 아, 씨발 하나 탔잖아. 오케이. 아씨. 지금 할 게임 고기 줌마스 고기 굽기. 자, 시작해볼게요. 자, 오늘 켜낭입니다. 오케이. 아, 하나 했다. 오케이. 오. 야, 이렇게 하는 거네. 오케이. 타이밍 똑같이 맞추면 돼. 이거죠? 오케이. 어, 뭐야? 실패야? 시까만 거야? 탄 거야? <laughs> 너! 오케이. 20점. 여기 5,000점 어떻게 해? 타이밍 맞춰서 하면 돼. 오케이. 40점. 오케이. 60점. 근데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하면은 못 깨지 않나? 아, 씨발. <laughs> 이거 게임 왜 이래? 이거 어떻게 깨요? <laughs> 엔딩 본 사람 있어, 이거?
어이씨. 다른 고기네, 이건 또. 장 레어 먹자고? 오케이, 40점. 아, 너무 어려워. 예, 주마스 고기 굽기 게임이었고요. 재밌었습니다. 예.